바꾸는 게 얼마나 힘든데.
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요 여기 성준의 농장에 이거 놀러 왔어요. 우리 지금 성준의 사장님이 전 품목을 이거 40% 할인한다고 하시네요. 아, 오늘 지금 득템입니다. 이런 거. 이런 것도 할인하나요? 이거 몽땅?
합니다. 무조건이에요. 무조건, 무조건 해요.
무조건 40% 할인. 네, 그렇게 한다고 해요. 오늘 이거 잘 보시고 제가 이제 영상에 이제 할인되는 품목만 이제 올려드릴게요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즐겁게 하루 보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이제 우리 또 노래인
안녕하세요. 다육사랑.
다형사랑 이복숙님, 우리 두 번째 언니.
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
예뻐요 우리 언니.
아이고, 화장도 안 했는데.
화장 필요 없어요.
<laughs>
본 바탕이 이쁘니까 괜찮아요.
립스틱도 안 발랐는데.
예. 아유, 오늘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
승준에?
승주님의 초대해서 왔습니다.
아, 우리 저 사장님 바빠요. 지금 보세요.
네, 바빠요.
막 찍어제킵니다. 예.
나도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.
예, 예.
12,000원짜리?
아, 막 이렇게 다들 와 오셔가지고 막 일하시느라고. 아, 우리 승주님 사장님 진짜 복 많으신 것 같아요. 우리 큰언니가 자꾸 달아나. <laughs> 큰언니도 지금 물 들고 계시고.
안녕하세요. 큰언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우, 너무 예뻐요.
반갑습니다.
언니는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. 예.
아이고, 그런 말씀하시고 일하겠습니다.
예. 자, 네. 네, 오늘요 전 품목 40% 할인되고요. 여승준의 다육입니다. 아, 지금 이거 다 정리. 아, 지금부터 이거 이제 상품 한번 보실게요. 40% 할인이 되고요. 왜 이렇게 판매를 하시냐면요, 여기 이제 키핑장으로 돌리신다고 하네요. 아, 진짜 묵으세요. 여기 오래돼가지고 금방 농장에서 가져온 애들이 아니고 묵은 애들입니다. 요 가격에서 40% 할인되고요. 오늘 또 선물 보고 갈게요. 선물은 지금 여기 3개, 5만원 이상의 세 가지 이렇게 드린다고 합니다. 이 중에서도 한 가지 이제 떨어지면 다른 거로 이제 절충할 거고요. 세 가지. 요 이름이 뭔데? 요거 용발톱.
용발톱.
용발톱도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. 이런 거 하고, 또 요거는 뭔 선인장이에요? 이건 뭐야?
황금사처럼.
황금사철학? 하고 요거 콩란.
녹기란. 얘 녹기란이죠?
녹기란, 콩란, 콩란.
아니, 녹경.
녹용.
녹경.
이렇게 세 아이를 선물로 드리고요. 그럼 지금부터 요 가격 이제 알려드릴게요. 아, 요거는 초코 젤리 10,000원 하고요. 자, 10,000원 하면 이제 40% 할인되면 6,000원 하겠네요. 요거 초코, 그레이스 14,000원 합니다. 초코 그레이스. 이제 요즘에 이제 이거 까망이가 인기가 좋죠. 인기 많았죠, 정말. 아, 이거 14,000원 하고요. 14,000원 40% 할인됩니다. 자, 누브라입니다. 누브라가 10,000원에 나가요. 그러면 여기서 40% 할인되고요. 6,000원이네요. 자구도 달리고 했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아르케인 20,000원이네요. 아르케인이 자구가 이렇게 무거워서 목질화 된 자구도 하나 달리고요. 20,000원에서 40% 할인되고요.
되지.
예.
아니, 할인가, 할인.
이거 선버스트 철화는 얼마 받으실 겁니까?
예.
이건 얼마?
그러니까 뭐, 5만 원을 해놓고,
서비스로? 서비스로 나가요? 이것도?
예, 이런 거 서비스로 줘.
예. 서비스로 5만원 이상에 이거 달라고 하셔요. 이거 3개밖에 안 나와서 랜덤으로 보내신다고 하네요.
랜덤으로, 랜덤으로.
폴라 로즈.
6만 원.
폴라 로즈 맞죠? 이거. 폴라 로즈. 이거는 가격이 있는 게 안에 들어갔어. 그래서 15,000원 합니다. 폴라 로즈 15,000원에서 40% 할인이 되고요. 이것도 자구 이렇게 멋있게 달렸어요. 이건 누다 아니에요?
나도 진짜 억울해 죽겠어.
누다도 가격 좀,
얘는 뭐, 누다야? 누단데요?
예.
뭐 25,000원에서 이제 세일해 놓은 거야?
자, 누다 요거 12,000원이고요. 여기서 12,000원에서 40% 할인됩니다. 백봉 보실게요. 백봉도 묵었어요. 목대가 좋죠. 요거 10,000원. 그러면 6,000원이 되겠네요. 요거 6,000원. 예, 두 개밖에 없어요. 6,000원이고요. 자, 링구아스입니다. 링구아스. 링구오스라고 써놨네. 15,000원. 여기서 40% 되고요. 예, 15,000원에서 40%. 근데 이거는 사이즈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도 묵었어요. 이렇게 이쁜, 요즘 이렇게 예쁜 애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루시입니다. 루시 창이고요. 25,000원이네요. 25,000원. 그래서 40% 할인이 됩니다. 자, 요거 사이즈는, 요거 얼마 크기 될까요? 큰언니.
요거?
요거 한 10cm는 넘지?
요거 화분?
12? 예, 화분 사이즈.
화분 10cm.
10cm? 10cm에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. 아, 여기 휴밀리스인데요. 휴밀리스 가격이 써놨나? 12,000원. 이거 싸죠? 12,000원에 40% 할인하면은 얼마야? 6,000원. 7,000원.
아니야, 사는 분들이
7,000 몇백 원인가? 아, 제가 갑자기 계산법이 좀 그래요.
그럼.
그냥 40% 할인한다는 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도감 마리아입니다. 도감 마리아, 요것이, 자, 도감 마리아는 비싸네요. 5만원 하네. 5만원. 여기서 40% 되고요. 도감. 예. 도감 마리아는, 그리고 마디바, 요거는 군생입니다. 10,000원이에요. 6,000원. 아, 이건 정말 저렴하다. 6,000원. 예, 6,000원 하고요. 자, 마디바 이거는 완전히 이제 묵었는데요. 이 풀을 이렇게 잡힐 정도면은 묵었다는 거죠. 예. 색상은 물은 좀 곱게 들지 않았지만은 이건 6만원 40% 할인됩니다. 예, 40% 할인해서 보내드리고요. 요거는 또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았어요. 어휴, 이거 오래 묵어갖고 보세요. 요거 잘 다듬어서 이제 분갈이해서 요거 자구 키우면 멋있게 군생되겠어요. 자, 이런 아이도 있고, 또 요거는 피델리오. 피델리오가 요거 가격이 10만원짜리네요. 군생이라서 비싸죠. 자구가 또 나오고 있고, 예, 40% 할인됩니다. 모든 것이 40% 할인되고요. 피델리오. 자, 이런 애들도 있고, 이거는 허군. 허군은 나는 처음 영상에 담아 보는데요. 이거 사이즈도 굵직하고, 예, 한 15cm 화분보다 넘쳐납니다. 아, 15cm 넘어 보이는데, 이거. 허군. 자, 가격 얼마일까요? 예. 허군은 이거 고가 다육이네요. 15만원 하네요. 15만원. 여기서 40% 할인됩니다. 아, 멋있는 창이죠. 허군입니다. 허군. 처음 보는데요. 자, 여기 자구 달린 것도 하나 있고요. 이 아이는 라비앙 로즈. 에보니하고 블랙 로즈하고 교배종인 것 같아요. 라비앙 로즈. 요거는 25,000원. 25,000원 40% 할인되고요. 이것도. 자, 라탐입니다. 라탐. 라탐 10,000원. 자, 10,000원 하고요. 이거는 제이드 스타입니다. 35,000원. 자, 35,000원에서 40% 할인. 예, 되고요. 이거는, 원종 도감 마리아 5만원 하네요. 5만원짜리입니다. 여기 도감 마리아 얼굴이 다 각자가 틀려요. <laughs> 그죠? 예, 랜덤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애들도 있고, 또 이 아이는 10,000원인데 이거 이름을 안 써놓고 10,000원이라고 했어요. 너무 이뻐요.
6,000원 하겠네요. 이거 6,000원씩. 이름 없는 애. 이거는 얼굴이 4개, 이렇게 4개 됐어요. 근데 적심했습니다. 적심되는 아이고요. 요거는 또 이름이 없어요. 이름 없는 것도 있습니다. 잼파이어. <laughs> 이름 없는 놈. 그냥 지나갈게요. 이름 없고, 요거는, 은행목, 앙무, 사랑무. 난 헷갈려. 이거 사랑무 15,000원 하고요. 40% 할인됩니다. 목대가 쭉쭉 뻗어갖고 예뻐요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또, 이게 아악무네. 이거 아악무. 쭉쭉 늘어지게 키우면 이뻐요. 25,000원 합니다. 이거 지금 수형이 길어요. 길게 쭉쭉 뻗었어요. 25,000원 40% 할인되고요. 자, 이거는 14,000원이에요. 25,000원짜리네. 이거 14,000원에서 40% 할인됩니다.
진작
예.
언니 저기 바람 좀 쐬고 있어.
펜덴스.
아니 이거 치니까
펜덴스는 8,000원이네. 8,000원에서 40% 할인돼요, 이거. 자, 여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빨리 들어오셔야 이런 것도 아주 저렴하죠. 꽃도 이렇게 꽃피게 생겼고요. 자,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가격이 없어서 지나갈게요. 이거는 호수발이야 돼요. 이거 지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네. 30cm 좀 넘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가격은 없고, 그래서 사장님 이거 지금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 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멋있어요. 이거는 밭대기에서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요. 이거 지금 자고 보세요. 멋있죠? 자, 이런 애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승준의 다육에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40% 세일할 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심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에서 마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입이 말라가 말도 잘 안된다. 예, 감사합니다.